아이디 몇 개인가요? 2개. 아이지. 아, 맞네. 2개. 옛날에 제가 쓰던 아이디에 아마 IS7이 있긴 있어. 근데 비번을 까먹어. <laughs> 기억이 안 나. 거기 아마 IS7이랑 ISU랑 있었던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비번을 모름. 기억도 안 남, 이제. 하도 오래돼가지고. 지금은 이 계정 쓰고 있는 거죠. 제 거. 요것도. 계정이 2개 있는데 그걸 까먹어버렸어. 메일로 찾아야 되는데 그 메일이 아마 이상한 메일이라 가지고. 워썬더 지상군 밸런스 별로 안 맞아요. 좀 똥임. 뭐 시뮬레이션적인 빡센 맛은 있는데 월탱처럼 막 아케이드적인 모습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좀 답답하고 그러기도 해요. 그게 좀 아쉽지. 느려. 일단 우리가 언덕을 먹었다는데 굉장한 이득이 있긴 있네요. 아씨, 견전 놓친다. 헐! 아, 왜 저건 또 트랙이니? 아씨, 나 데미지 주려고 쏜 건데 그냥. 옆구리 다 뚫리겠네. 나 뭐하냐? 송고자니? 저게 내가 잘못 쏜 거예요? 뭐예요? 내가 잘못 쐈나 방금? 좀 그시기하네. 탄이 삑사리가 난 건가? 헐, 뭐야 이건 또. 삑사리 낸 거 맞지? 내가 잘못 쏜 거 맞지? 왜 이래 이거? 아니 손이 안 풀렸나? 튀어칠 백업 병력이 없다.
티오치라 좀만 기다려. 오빠가 간다.
Charlie 3-1 looking for direct ARIT. Charlie 3-1.
Magic, Anchor 61.
Charlie 3-1.
나 탱킹할 때가 알아서 딜 좀 해라. 헐. 200 골탄 졸라 짜증나. 야, 나 왜 이렇게 오늘 샷발이 안 되냐? 어이, 잣됐네. 병신이니? 아씨, 오토카리우스 이 새끼야. 얌마, 나한테 저주 씌우지 마. 니 죽었다고 나를 죽이려고 하지 말라고. 왜 물귀신 작전이야? 아씨, 방제 바꿔야겠다. 와우. 너 뒤지. 역시 오토카리우스를 욕하니까 이 녀석 나를 무시하지 않으면서 나에게 피지컬을 주는구만. 역시 여러분들 사람은 까야 됩니다. 탁! 뇽! 역시 오토카리우스. 굉장한 녀석이야. 캬캬캬캬캬캬. 역시 오토카리우스고 욕하니까 잘해주는구만 요거. 캬! 역시 까야 제맛입니다. 콩은 까야 제맛이지. 가자. 이걸로 중전차 마지막 미션 보네요. 맞지도 않아서 별로 나. 튕겨주마. <laughs> 오토카리우스니 탄 티거가 최종 진화하면 이 녀석이야, 이 녀석들아. 티거보다 짱짱 세다고. 티거와는 다르다. 티거와는 다르단 말이다. 빡! <laughs> 건방진 야로. 아, 나 어디다 쏘? 오늘 근데 샷발이 별로다. 오늘 영 이상하게 쏘는데 나. 샷발이 왜 이래요? 야, 너 뭐함? 이빠요. 너 이제 못 움직여. 갇혔어 임마.
뚫리거든. 이거 골탄이면 뚫린다. 졸라 불안함. 이게 내가 줄 수 있는 최고의 티타임이야.
Vectoring in. Engaging.
골탄이면 저게 뚫리는 각도가 될 수도 있거든. 유후. 거리 400. 아, 오늘 근데 너무 샷발이 안 좋다. 오늘 좀 못 쏘네요, 제가. 리드 샷도 못하고, 뭐, 킬딸도 못 치고. <laughs> 오늘 영 샷발이 아닌데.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삑사리가 많이 나네. 지성, 돈으로 뚫어. 미안. <laughs> 나도 돈으로 뚫는데? 유후! 나도 돈으로 뚫거든, 탱크는. <laughs> 야, 이거 돈으로 뚫는 사람 얼마 많은데, 한국 서버. 어? 우리나라가 인구 대비 결제율이 가장 높다잖아. 현금 지급률이. 이거 우리나라 지갑 월이 얼마나 많은데. 인구 대비 결제율이 우리나라가 제일 높답니다. 월탱. 전세계 서버에서. 아마 이거 현질한 사람 되게 많을걸? 어디 저 현질하신 분들, 어? 헐, 10만원 벌었다. 뭐지? 운이? 물론 이벤트 빠르긴 하겠지. 야, 마우스로 5000딜을 진짜 나 처음 해본 것 같은데. 뭐죠? 나 마우스로 5000딜 할 짬밥은 아닌데. 어? 12,000 달성. 딜 5000, 도탄 5000, 체력 2000 이상. 12,000 넘었네. 내 지금 체력이 100단위로 남았잖아. 그럼 체력 2000 이상 뺐고 12,000이네? 뭐니? 그 마지막 미션이 12,000이었어요, 여러분들? 아, 260이 14,000이야? 조금만 더 하면 되네, 그러면. 몰랐는데 되는구나, 이게. <laughs> 여러분, 마우스는 마지막 미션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걸로.